여기까지. 이제 그리기도 됐고 랜덤 생성됐으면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swipe 할 때, 예, swipe 기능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swipe 기능 만드는 게, 어, 이 강좌의 가장 핵심 중 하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숫자 합치는 거, 숫자 합치는 것도 예, 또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swipe랑 숫자 합치는 거 그것만 만들어 제대로 만들면 돼요. 일단 swipe를 하려면 예, 여기서는 마우스, 저희가 데스크탑 환경이기 때문에 마우스로 이렇게 위로 드래그하는, 예, 드래그가 더 맞는 표현이겠죠. 그 핸드폰에서는 swipe가 맞는 표현인데 예, 여기는 드래그. 그래서 window 점 add event listener 해서 어, 이 드래그를 네, 드래그가 어, 이걸 event listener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살짝 애매하긴 해요. 음, 네, 이것 좀 생각을 해보죠. 저희가 이 이벤트를 네. 아, 네, 지붕 뚫고 이불킥님 안녕하세요. 그 이거는 드래그, 아, 이 드래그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마우스를 일단 누르면 드래그가 시작되는 거죠. 누르고 그 다음에 방향 위로 올리냐, 옆으로 올리냐, 아래로 내리냐, 뭐 왼쪽으로 가냐 이런 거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이거 마우스를 떼는 순간 이제 그 드래그가 끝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마우스 mousedown인가? 네. window 점 on mouse down. 네, mousedown. 그 다음에 mousedown, 그 다음에 mousemove, 그 다음에 mouse up이 있을 거예요. 이 세 개를 써서 한번 네, 해볼게요. 네, 이런 세 개의 이벤트가 있어요. mousedown, mousemove, mouseup. 이걸로 그 방향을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 한글로 하죠. 이벤트. 그 다음에 이 event listener의 callback 함수에는 항상 매개 변수로 예, 그러니까 인자로 이렇게 이벤트가 주어져요. 이벤트 객체가. console log event. 어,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이 마우스를 움직여서 방향을 네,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콘솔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로 고침하고 어, 마우스 지금 마우스 움직일 때 잠깐 화면을 좀 키워드릴게요. 이게 마우스 움직일 때 mouse move가 계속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게 저희가 원하는 동작은 아니에요, 사실. 지금 먼저 클릭, mouse down을 하고 mouse down, down 뜨신 거 보이, 뜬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mouse move 하고 이렇게 mouse up, 예, mouse up도 떴죠. 이 일련의 과정을 거쳐야 저희가 방향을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mouse move가 예, 클릭도 안 했는데 그 발생하는 거를 막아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 flag, flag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드래그 시작해서 false를 하고 여기서는 드래그 시, 시작을 true로, mouse up을 하면 드래그가 끝난 거니까 드래그 시작을 다시 false로, 얘에서는 예, if 드래그 시작, 예, mouse move는 예, 드래그 시작 이 flag 변수가 true인, true일 때만, 아이고 가리고 있었다. 이, 네, 다시 할게요. 그 드래그 시작 변수를 딱 둬서 예, mouse move는 이 드래그 시작 변수가 true일 때만, 예. 그 다음에 mouse up이 되면 다시 드래그 시작을 false로 두고요. 아, 네, 랑이, 그 정랑이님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머리 까, 예, 머리 잘랐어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예, 이제 마우스 막 움직여도, 여기서 마우스 막 움직여도 mouse move가 안 되지만 mouse down을 하고 움직이면 mouse move가 뜨죠. 예. 그 다음에 떼면 다시 mouse move가 안 뜨고요. 아, 이거 자꾸 왔, 네, 크기를 키웠다 줄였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mouse down, mouse down을 딱, 네, 그냥 마우스를 움직이면 mouse move가 이벤트가 발생은 하는데 이 console log 부분에서 예, 안 떠요. 그런데 마우스, 제가 마우스 이렇게 딸깍 하면서 예, 누른 채로 이렇게 움직이면 mouse move가 되죠. 예, mouse move가 되면서 예, 저희가 방향을 예, 맞출 수가 있어요. 방향을 그 알아낼 수가 있고, 이거 마우스를 딱 위로 올려요. 그러면 여기 mouse up이 떴죠. mouse up 이벤트가 뜨면 이제 다시 드래그 시작이 false가 되기 때문에 예, mouse move 이 console log가 안 떠요. 네, 이거를 활용해서 방향을 예, 만들어 볼게요. 방향을 맞춰 볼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벤트, 이 이벤트에 그 뭐 쓸만한 정보들이 많거든요.
뭐 screen X, screen Y, 어, client X, client Y 이런 정보들을 써도 되고요. 예를 들어 제가 클릭을 딱 했다. 지금 이삼일공 사팔칠이거든요. 이삼일공 사팔칠. 이삼일공 사팔칠일 때 이삼일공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였더니 이삼사이 사팔이. 그 다음에 client X. 네. 지금 보니까 screen X를 써도 되고 클라이언트 뭐 Y를 써도 되고, 네. 이 여기 지금 나오는 숫자들이 좌표예요. 네, 여기 좌표이기 때문에 이 좌표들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screen X를 쓸지 client X를 쓸지, offset도 있고 페이지도 있고, 저는 이 화면 그 엑스와이 너비인, 네. 아니다, 그냥 클라이언트가 낫겠네요. 클라이언트 client X 그걸 쓸게요. 스크린은 아마 이 전체 화면, 예, 전체 이 윈도우 그 화면에 그거일 거고, 클라이언트는 여기 제가 이벤트 listener를 단 대상에 그거일 거예요. 그 엑스와이일 거예요. 그래서 예, 드래그 시작하는 순간에 여기다가 어, 시작 좌표 해서 시작 좌표하고 드래그 시작할 때 시작 좌표에다가 이벤트 점 client x, 이벤트 점 client y 이렇게 좌표를 저장을 해줘요. 저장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mouseup, 시작 좌표가 있으면 끝 좌표도 있어야 되네. 끝 좌표. mouse up을 하면 끝 좌표에서 어, 이렇게 똑같이 저장을 해줘서 저희가 예, 판단을 해야 돼요. 이제.